언니들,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또 영상을 또 준비를 했답니다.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. 자, 오늘은 제가 니트가 좀 귀여운 니트를 갖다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우리 언니들 보통 보면 가을이고 겨울이고 일반 티보다는 니트가 많이 입어지잖아요, 사실. 그래서 막 칼라별로 이것저것 입으셔도 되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소비를 갖다가 가성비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언니. 맞죠? 그래서 오늘도 제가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반목으로 된 아이, 잘 입어지는 아이, 좀 귀여운 아이, 그런 니트하고 제가 이제 바지하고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그럽니다. 자, 제가 입은 오늘 니트는 전에 분위기하고 조금 틀리게 좀 귀여운 맛이 나죠, 언니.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언니 뭐 보들보들 하나 느낌이 어떻나 이렇게 물어보실 필요가 없고, 촉감 좋습니다, 언니. 제가 알레르기 피부거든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사이즈도 한가위 같습니다. 한가위. 한가위 뜻 알죠? 넓게 넓게 사이즈 너무 넉넉해서 너무 좋습니다, 언니. 사이즈도. 그래서 색깔은 제가 입은 요 겨자 색깔의 배색이 제가 항시 중요하다 했잖아요. 그래서 요런 아이는 사실 니트는 제가 안 필 수가 없다 했잖아요. 그래서 오빠, 그래서 언니들 사이즈 걱정하지 마시라고. 5부터 막 88 막 이렇게, 원래 니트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스판성이 좋아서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늘어나거든요. 근데 퍽 퍼지는 니트가 아니고 이렇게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흐물흐물 거리는 니트 말고요. 그 바람이 송송송송 들어오거든요. 이게 짜임 따라 틀려서 요런 니트는 얇지만은 따시고 막 그랬습니다. 일단은. 그래서 쫀쫀하고 이게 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긴 거는 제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좀 깝깝해 보이고. 언니들 너무 또 싼 니트 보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잖아요. 우리가 세탁해 보면 딱 표시가 나거든요, 언니. 싼 거는요. 근데 그러지는 않습니다. 저희가 제품 자체가 가격이 언니들 물어보실 때 조금 저렴해서 조금 안 좋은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 거 아니고요. 저희가 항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잘 입어지면서 가성비도 좋고 그런 제품이 얼마든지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제품을 모아 모아 모아서 우리 언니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저 얼굴 보시고 믿고 구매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색깔은 지금 이렇게 빨간색 좀 귀엽지 않나요, 언니들? 맞죠? 언니들도 같이 입으셔도 됩니다. 요런 빨간 색깔 배색이 요 겨자 색깔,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또 가운데가 이렇게 거꾸로 돼 있죠. 배색 자체가, 배색이 제일 중요합니다, 언니. 칼라하고. 자, 요렇게 그레이 톤으로 돼 있고요.
요 아이는 이제 네이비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언니들 편안하게 배기핏도 그렇고 키 작아도 괜찮습니다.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언니들 걱정하지 마시고 귀엽게 오늘은 또 귀여운 맛으로 귀엽게 입어주시고 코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니들이 비교하시면 비싼 옷하고 저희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옷하고 아마 비교하시면 어느 옷이 잘 입어지는지 아마 분명히 차이가 나실 겁니다. 농장에 처박혀 있는 옷 말고 자주 자주 꺼내가지고 이렇게 입어지는 옷 있죠. 그런 옷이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, 언니들. 맞죠? 사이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5부터 800까지 가능하고 코디가 너무너무 좋아요, 언니. 청바지에도 되고 그리고 혹시나 원피스 있으면 원피스 위에다 또 걸쳐가지고 우리 또 자켓 같은 거 같이 코디 하잖아요, 요새는. 맞죠? 롱스커트나 그렇게 해가지고 또 입으시고 밑에는 앵클 부츠 같이 코디하시면 또 해외 스타들이 입는 헐리우드 패션이 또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있잖아, 부담스럽게 입지 말고 언니 딱딱딱 이렇게 입으면 탁탁탁 맞춰지는 그런 옷 있잖아요. 요 옷이 그런 아이입니다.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. 그리고 원단이 언니 요 보이시죠? 보들보들하게 이렇게 몇 년 아니 뭐 10년씩 5년씩 입을 거 아니면 이런 아이가 그냥 입기 제일 편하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바지가 언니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바지가 너무 귀여운 아이 또 왔습니다 언니. 제가 1탄에 귀여운 이렇게 소세지 바지처럼 또 그 아이도 펭귄인데 청으로 된 펭귄이 원래 잘 없잖아요. 그래서 키 작은 언니도 기장 안 줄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항아리처럼 펭귄이 아니었지, 항아리 바지였지. 항아리 바지처럼 그렇게 생긴 아이였는데 이번에 또 기모로 탁 들어왔습니다 언니. 요런 바지는 사실 찾기가 어려워요 언니. 맞죠? 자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키가 작은데 어울리는 바지가 사실 상의 말고 바지는 많이 없는 거 아실 거예요 언니. 그래서 저는 바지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언니. 바지가. 그래서 스판은 언니 당연히 조금씩 있고요. 근데 요 아이가 지금 작은 사이즈가 안 돼요. 작은 사이즈. 저도 사실 요 바지가 편하게 잘 입어지겠다 싶어서 제가 했는데 사이즈 자체가 작은 사이즈는 안 되고 일단은 26이 크더라고요. 제가 입었는데 요만큼 남거든요. 그래서 28부터 4 언니도 안 헷갈리게 그래서 요렇게 스판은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미디가 제일 중요한 거는 길잖아요. 길고 제가 착샷으로 입은 거 보시면은 제가 키가 작잖아요. 153인데 키가 작아도 어울리고, 그리고 이게 또 잘 입어지는 거야 언니. 세탁까지 좋은 거예요 언니. 중요한 거는 제가 세탁 막 이렇게 막 너무 막 이렇게 막 세탁기에 막 이래 돌려야지 너무 힘들어 가지고 막 시간도 없어 죽겠구만 그렇게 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, 언니. 그리고 언니 안에 기모 요 있죠. 기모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청바지는 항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모 들어간 청바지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요, 언니. 핏이 이렇게 안 예뻐지거든요. 일반 그거하고는 틀려가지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두껍게 나오는 게 아니고 두껍다고 다 좋은 거 아니랬잖아요, 제가. 오히려 싼 옷이 더 두껍습니다. 두껍고 이렇게 막 손뭉치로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안에 기모 이렇게 원단에 이렇게 끓는 거거든요. 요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언니들 편하게 입으시라고 또 이렇게 귀여운 바지, 이게 보는 거랑 입는 거랑 틀리거든요. 입은 거 저 보시면 아마 귀여워서 언니도 놀라실 거예요. 입으시면 편해서. 근데 사이즈 없는 건 언니 참고해 주세요. 작은 사이즈는 26, 27은 조금 할랑해요. 앞에는 요렇게 포켓으로 돼 있고 뒤에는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라인이거든요. 라인. 우리가 바지를 입으면 키가 작고 크고 안에 이 라인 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핏이 탁 떨어져 가지고 옷이 내 옷인가 이래 싶을 정도로 맞아야 됩니다, 언니. 그래서 밑에가 제일 중요한 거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토리하게 내려오거든요, 언니. 그래서 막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 귀엽게 보이는 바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, 언니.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안감 있다고 제가 보여드렸죠. 그래서 사이즈는 추천드리는 사이즈 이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언니 이제야 왔습니다. 참말로 내가 미친다 맞죠, 언니? 미친다 맞죠? 이제야 왔습니다, 언니. 신발이 무슨 신발이냐 궁금하시죠? 자, 요 신발 언니들 주문 줘가지고 제가 주문 안 된다고 했죠. 이제 왔습니다. 이 아이가 처음으로 들어왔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저희도 사실은 그때 들어왔을 때 5박스인가 7박스 확실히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렇게 들어왔는데 그게 완판이 3일 만에 다 됐어요, 언니. 우리가 요쪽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단골이 따로 있잖아요, 카카오 채널에. 그래서 완판이 됐어요. 완판이 돼가지고 물건이 끝났어. 그래 주문을 주셨는데 저희가 출고를 못했습니다. 주문 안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또 우리가 또 잘 나가는 상품을 또 놓칠 수가 없잖아요, 언니. 그래서 이번에도 들어왔는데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. 공장 자체에 일단 너무 빨리 끝나기 때문에 공장 자체가. 그래서 일단 수량은 그렇게 많이는 못 들어오거든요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요 아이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신발에 뼈티 나온 언니랑 발이 시려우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고무창이 너무 좋아하잖아요. 이렇게 차리집니다. 합성 고무인데 이렇게 차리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신발을 아무 때나 사시는 게 아니고 요 아이 지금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는데 색깔이 이제 바뀌었겠죠. 그때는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지금은 검은 색깔하고, 언니들 검은 색깔도 찾으셨거든요. 그때. 검은 색깔은 그때 안 들어왔어요. 지금 이제 들어왔어요, 언니. 더 좋죠, 언니들. 저도 행복합니다. 이렇게 신발하고 좋은 상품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언니들한테 막 소개시켜주면 저도 너무 기분이 막 좋거든요. 설레이거든요. 이렇게 신상 보고 이러면. 자, 이렇게 해서 쿠션감 당연히 있고요. 발 편합니다. 평발 언니, 제가 평발이거든요. 괜찮습니다. 평발은 원래 낮은 굽보다 약간 굽이 있는 게 좋는데 신발 따라 틀립니다, 언니. 쿠션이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양털이 있어서 발냄새 덜 납니다. 그냥 일반 퍼하고 요런 양털하고 틀리거든요. 그래서 편안하게 요렇게 신을 수 있습니다, 언니들. 그래서 사이즈는 정 사이즈 주문 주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요 안에가 퍼가 야무지게 들어가서 신다 보면 약간 눌리죠. 그래서 요런 단화 발등까지 오는 거는 항시 언니들 운동화 사이즈 시키면 안 됩니다. 이게 히딱히딱 벗겨지거든요. 그래서 요런 단화는 항시 정 사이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찰진 이런 아이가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언니 춥지 말게끔 요렇게 양털로 돼 있고 발냄새는 적게 납니다. 거의 나지가 않습니다, 언니들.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일반 퍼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주문 주시면 돼요, 언니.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, 언니. 참고로 죄송하게도. 그래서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린 바지 있잖아요. 아까 요 청바지나 그런 바지에도 어울리고 요 아이는 뭐 말할 거 없잖아요. 두말하면 이 아픕니다, 언니들. 맞죠? 그래서 요 또 제가 요 우리 코트 5년 동안 판매했던 제작했던 아이 있잖아요. 요렇게 뽀글이 양털 보이시죠, 언니들? 요 안에 제일 중요한 건 코트는 뭐가 중요하다? 띵띵띵. 자, 댓글 달아주시면 주문하실 때에 제가 2,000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. 댓글 언니 남겨주세요. 코트는 뭐가 중요하다? 답 나왔죠, 언니들? 물건 사실 때에 2,000원 제가 할인해 드리겠습니다. 댓글 단 언니들한테는 제가. 자, 이렇게 가볍게 입을 수가 있고, 야는 막 망구땡입니다, 언니. 씻고 빨고 세탁기 돌리도 되고 뒤집어 가지고 돌려 가지고 하면 한 몇 년씩 있거든요. 제가 그래 입고 다니잖아요. 핑크 색깔하고 칼라별로. 그리고 가볍고, 그래서 야는 뭐 말할 게 없습니다. 패딩보다 사실 더 많이 입어지는 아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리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같이 코디해도 예쁘겠죠, 언니. 요렇게 같이 뽀글이로. 뽀글이가 생각보다 되게 따셔요, 언니들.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도 넉넉하게, 디자인도 요 헐리우드 스타들 막 입고 다니는 그런 패션처럼 같이 코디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잘 입어지는 요 코트도 있습니다. 같이 코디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은 바지, 아랫게 소개시켜 드린 바지가 있는데 그 바지는 좀 슬림하게 나왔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 또 입고가 됐습니다. 그 제가 입은 거는 이제 국산 거고 요 아이는 수입 건데, 요 아이는 디자인 자체가 이제 비교를 해드리면 국산 거는 약간 바스락바스락 하는데 힘이 좀 있고요. 야는 조금 힘이 약간 보들보들하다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자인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건빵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포켓이 있어서 귀여운데 통이 약간 많이 큽니다. 국산 것보다는. 제가 비교 영상을 올릴 건데 국산 거는 슬림하게 이렇게 좀 슬림핏으로 툭 떨어지는데 요 아이는 약간 통도 좋아하는 언니들 많으시더라고요. 통, 이런 통. 자, 그래서 요 아이도 같이 소재가 그래 돼 있고, 밴딩은 이제 두 단으로 돼 있습니다. 밴딩 요렇게 돼 있고, 요 안에가 요런 식으로 패딩으로 이렇게 누빔으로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슬림하게 이렇게 툭 떨어지는 핏 좋아하면은 그 디자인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포켓이 돼 있거든요. 통짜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댕강 이렇게 일자로 좋아하시는 언니들 이 아이 반응 좋거든요. 반응 좋거든요. 오리털이고 귀여운 맛이 나. 야가 펭귄, 이제 펭귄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. 펭귄을. 귀여운 맛이 나기 때문에. 그래서 요 폭스 요 보이시죠, 언니들? 멋지지 않습니까, 언니? 폭스, 패딩의 생명은 폭스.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입으면 어디가 귀엽냐면 뒤에가 그 착용법 보시면 뒤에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요. 진짜 펭귄처럼 약간 요렇게 날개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같이 코디 하셔도 귀여울 것 같고, 뭐 원피스나 아니면 니트 원피스 있죠. 그런 아이한테도 이렇게 같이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폭스는 저 다 빼셔도 되거든요. 다른 데 다셔도 되고, 이 폭스 펄 결을 보세요, 언니. 예술 아닙니까, 언니? 자, 그래서 요렇게 코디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위에 전화번호로, 자, 주문하기 그냥 귀찮다 밑에 아래에 링크 클릭하시면 밴드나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이 있거든요. 문의사항도 카카오톡 손으로 클릭만 해주시면은 언니들 바로 상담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. 언니 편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로 저희가 갖고 있는 상품입니다. 새로 다 들어왔거든요, 저희가 물량이. 그래서 주문 주시면 좀 빨리빨리 됩니다, 언니. 그래서 빨리 언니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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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